여기 있다. <laughs> 아, 나 방송하다가 여러분 그 내 옛날 폴더를 봐버렸음. 내가 밥한 게 있었거든? 아, 여기 있다. 내가 옛날에 밥한 건데, 아니 밥을 딱 했는데 존나 이따위로 나온 거임.
뭐야 이건?
밥이 씹어보니까 과자 마냥 오도독거리는 거야. 밥이 폭신폭신해야 되는데 이거 한 번 하고 나 밥 안 함. 응.
햄스터 사료통임.
제 밥입니다.
역시 다람쥐 내련답게 다람쥐 밥을 하는구나 끼끼.
사람들 겁나고 개뭐라 하네. 알았어요.
당 오이통 아니야?
미안해요. 미안해요. 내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. 미안해요.
그 솥에 생쌀 넣고 밥했다고 우기면 곤란해.
미안해 내가. 아, 알겠어요. 알겠어요. 볼까?
진짜 내 친구 누렁이도 거른다 씨불.
볼까?